히브리서는 박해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당하고 있는 현실의 고난과 핍박의 어려운 상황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전달하는 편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당시 정치, 사회, 문화 등의 모든 분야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로부터 큰 위협을 당하고 있었고, 게다가 그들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조차 핍박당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편지에 담긴 그 성도들을 향한 위로는 이해나 공감, 격려로 단순하게 마무리 짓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하는 한 가지는 그들이 겪는 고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겪는 고난은 당연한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현실에서 당하는 고난이나 비극이나 재앙으로도 방해할 수 없는 진리이다. 지금 그 고난과 핍박과 같은 장애물을 넘어서 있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귀한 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다. 그러니 잘 견뎌야 한다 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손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의 과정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실력이나 또 그들의 능력으로 이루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보다 또 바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그들에게 친히 보여주셨고, 홍해를 가르시면서 많은 이적들을 보여주시면서 모든 자연보다 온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가 이 광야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기셨지만 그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그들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들을 이 광야를 걸을 때 먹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순종하는 백성, 받은 은혜에 대한 책임을 아는 백성으로 자라가기를 그렇게 바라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큰 은혜를 받고서도 또 가나안 땅이라는 확실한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실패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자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 이전에 3장 15절에서 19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 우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따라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과 또 명령대로 행하면서, 그러니까 순종하면서 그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다른 어떤 것을 이루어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것이 안식으로 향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안식은 상황적인 편안함이 아닙니다. 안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완전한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안식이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러기에 광야는 하나님이 우리의 완전한 주인이심을 고백하기 위한 그런 여정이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책임을 다하며 걸어가는 것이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크고 많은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내라고 그렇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의 성공과 성과를 내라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더 자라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의 자녀로서 책임 있게 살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요구에 제대로 된 반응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3장 19절을 보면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라고 그렇게 그 이유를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은 그들이 순종하지 않은 것을 믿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은 순종은 믿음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 관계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믿음은 긴밀한 관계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말 성경을 보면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1절, 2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남아있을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 혹 누구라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합시다. 그들처럼 우리도 복음 증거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들은 말씀이 그들에게 무익했던 것은 그들이 들은 말씀과 믿음을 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심을 순종으로 책임있게 살아가지 못한, 오늘 이 읽은 말씀의 표현으로 보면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무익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믿음을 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믿음과 긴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에 대한 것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결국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무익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식은 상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온전한 주인 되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온전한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자들로 자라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까지 허락하셨고 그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가는 자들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에게 은혜로 그냥 주신 것이지만 그 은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리로 자라갈 책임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안식으로 향하는 우리의 걸음은 언제나 순종이라는 책임이 따르고 그렇게 순종의 책임을 다하는 일을 우리는 믿음이라고도 부릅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나타내는 증거가 됩니다. 분명 믿음은 우리에게 스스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진 측면이 있지만 또한 책임의 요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로 믿음이 주어졌다면 반드시 주신 은혜에 대한 책임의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은 안식에 들어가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3절에서 6절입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에 안식하신 것은 창조를 모두 이루시고 모든 만물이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함께 하시고자 하신 인간이 순종과 책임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안식을 이루어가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문 6절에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신 약속에 실패한 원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를 하나님이 그들의 온전한 주인이심을 고백하지 못한 불순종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안식에 대해 잘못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8절을 보면 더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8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것은 진정한 안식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했던 일, 즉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그들을 인도하고 그곳에 정착하도록 했던 그 일로 안식이 이루어졌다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른 말씀들을 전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안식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과 같은 상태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힘겨운 생활을 하면서 가나안 땅까지만 들어간다면 이제 우리는 고생이 끝나고 안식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는 안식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단지 지리적 목적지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실력을 갖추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라는 곳에서 훈련이 되어가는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반응과 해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는 전혀 다른 길을 그들이 걸어갔기에 그들은 실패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것, 그리고 받은 은혜의 책임을 다하는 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가 순종하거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얻기 위하여서 은혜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한 조건으로 순종과 책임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완성되고 이미 주어진 그 구원이 순종과 책임의 삶을 향해 자연스럽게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는 안식에 들어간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안식으로 향해 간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당연한 현상으로 안식으로 향해 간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순종과 책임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의 고백들로 하나님이 우리의 완전한 주인이심을 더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이루셨지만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우리의 걸음으로 걸어가는 일, 순종과 책임의 길을 남겨두셨습니다. 순종과 책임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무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변화되어가는 과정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유일한 것임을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는 고난, 신자들이 겪는 그 고난의 이유가 설명이 됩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의 삶에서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고난 중에 있는 그 상황을 외면하거나 변명하고 타협하며 그 상황에서 요구하시는 책임을 우리가 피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 상황에서 제대로 살아내라. 그곳이 고난 가운데라도 아무런 어려움 없는 평탄한 길이라도 그곳에서 순종으로 책임있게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부러 고난 속에 몰아넣으신다고 생각하거나 고난 끝에서 하나님께서 보상하실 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부러 고난 속으로 몰아넣으시는 그런 이상한 분이 아니시고, 고난을 통과하면 그에 맞는 보상을 하시는 그런 단순한 하나님이 절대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고난 속을 걷는 성도의 삶을 보시고도 마치 고난으로 그냥 그들을 몰아넣으시는 것처럼 우리가 걷는 고난의 길을 그렇게 마냥 지켜보시는 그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자라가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믿음의 길을 걷는 성도들에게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를 강조하면서 그들이 상황에 초점이 맞춰진 다른 안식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함에 있는 본질적인 안식, 진정한 안식을 소망하고 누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그 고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그 책임을 다하는 신자의 길을 걸어가는 일이 하나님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들에게 원하고 바라는 한 가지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과 명예를 우리에게 거시고 또 자라나게 하실 그런 존재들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에 걸맞는 실력을 갖춘 자들로 키워내실 그런 생각이십니다. 우리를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좋은 나무로 자라가게 하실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께서 열매에 관심이 있으셔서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한 능력으로 단번에 그 열매들을 많이 만들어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중요한 목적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존재 자체를 좋은 나무로 바꾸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열매가 아니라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러기에 그 일을 이루는데 우리의 수많은 실수와 실패도 하나님께서는 기다려주시고 반복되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또 용납하심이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될 때까지 시간을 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11절에서는 기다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이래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시고 용납하시고 기다리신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신다고 해서, 그리고 참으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용납하신다고 해서 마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갈 실력을 갖춘 존재로 힘써서 자라가야 합니다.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것, 순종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내며 믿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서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굽히고 온전히 순복하는 순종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구원받은 자들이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 변명하고 타협하고 외면하고 책임을 피하려고 하는 그 삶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버리는 것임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된 안식, 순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예리하게 우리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을 제대로 살아가며 순종하고 은혜의 책임을 지는 삶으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하시는 이 말씀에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께로 더 자라나는 길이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겼을 것입니다. 이유를 제대로 모르고 받는 위로나 동정보다 확실한 이유를 알고 맞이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을 위로하시고 참된 안식으로 부르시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을 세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소망 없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얻으시고자 아들 예수님까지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완전히 연합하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그 은혜를 주시고자 우리와 온전히 연합하시고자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떤 자리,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걷는 고난의 자리도 그냥 두고 바라보고만 있지 않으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기를 중단한 적이 없다. 네가 혼자 있던 시간은 없다. 내가 그 고난의 길을 홀로 걷고 있다고 생각했던 날들이 너를 자라게 하고 있다. 함께 가보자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에서 만나는 고난과 내가 원하지 않았던 상황을 피하려고 마주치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기도 하고 그렇게 간절히 바라기도 합니다. 아무 일 없는 것이 우리에게 최선의 상황인 것으로 착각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또 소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일 안 해도 되는 것, 아무런 노력 없이 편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걸어갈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와 안식을 누리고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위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훈련이 우리에게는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우리가 가만히 있으려고만 한다면, 세상이 말하는 안식의 착각에 빠져 있다고 한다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나지 못했던 것과 같이 우리는 세상에 매이고 길들여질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이 두렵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연히 피하고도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너는 그 길 속을 걸을 수 있다. 내가 그 속에서도 나의 자녀임을 증명해내라. 나는 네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와 함께하는 실력 있는 나의 자녀로 너를 세우려고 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조정하거나 강제로 이끌어가거나 굴복시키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들까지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실력이 아무리 부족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안식의 자리에 우리를 계속해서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없이, 소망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날마다 한 걸음씩 더 자라가고 또 더 하나님께 더욱더 다가가는 우리의 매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소망 삼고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소망이심을 고백하는 자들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될 수 없음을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으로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 진정한 안식임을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가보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우리 삶을 온전히 맡기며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우리의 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